마음사연 건물주였던 노인의 마지막 방. 얼마 전 한 칠십 대 남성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의 죽음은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두 달이 지나도록 아무도 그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가 건물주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번듯한 건물의 주인이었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임대료, 근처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노인은 돈 걱정은 없겠네. 하지만 그가 세상을 떠난 뒤 방 안에 남은 건 오래된 컵라면 용기 하나와 전기세 고지서뿐이었습니다. 서류를 뒤져보니 건물은 이미 담보 대출로 묶여 있었고 남은 통장 잔고는 일만 사천 원. 자식도 가족도 아무도 그의 죽음을 몰랐습니다. 이웃이 이상하다고 신고했을 때는 이미 냄새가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데 두 아들을 두었지만 오래전 다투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결국 그는 혼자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물었습니다. 건물주인데 왜 그렇게 외로웠을까? 그 답은 돈이 아니라 관계에 있었던 겁니다. 가난은 돈이 없을 때 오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빈곤이 시작됩니다. 그는 세상에 재산을 남겼지만 마음을 함께 나눌 단 한 사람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노후 대비를 돈으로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마음을 나눌 사람, 나의 안부를 물어줄 사람, 그것이야말로 진짜 노후 준비 아닐까요? 오늘도 어딘가에는 겉으론 괜찮아 보이지만 마음이 텅 빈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주변에 그런 이가 있다면 오늘 하루 짧은 안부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것이 누군가의 마지막 희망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음사연은 당신의 이야기를 듣습니다.